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에 오심을 환영합니다. 목단꽃 향기를 보내드립니다. <laughs> 여기는 전라북도 장수군이고요. 해발 500고지 이상 되는 지금 700고지에 자생하고 있는 목단꽃밭입니다. 이 꽃은 거의 이제 지금 올해가 딱 10년차 되는 거고요. 이 꽃을 한번 보세요. 이게 제 손보다 훨씬 더 크잖아요. 이 꽃 모양이. 지금 벌써 벌들이 와갖고 수정을 해가지고 지금 씨앗이 지금 맺어지고 있는 과정이고요. 꽃 색깔을 보세요. 뭐 완전히 이렇게 진한 색도 있고 좀 거의 그 핑크하고 화이트에 가까운 색상도 있고, 또 이거는 완전히 하얀색, 백색도 있고, 이건 또 이제 색상이 이렇게 우리 토종 색깔도 있고요. 지금 여기에는 지금 색상이 거의 한 5가지 정도의 색상이 나오고 있는데요. 얘가 지금 10년이 됐고요. 10년이 됐습니다. 꽃 이 봉오리 하나가 한 30개 정도, 20개에서 30개 정도가 지금 피고 있고요. 여기를 좀 한번 봐주시겠어요? 색상이 지금 이게 지금 토종이기 때문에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. 온 천지가 지금 벌들이 지금 잔치를 하고 있고요. 지금은 오늘이 5월, 아니 4월 오늘 며칠이죠? 여보? 예?
20일.
오늘이 4월 20일인데 원래는 조금 더 있어야지 피거든요. 근데 피는데 이제 여기는 남향으로 자리를 좀 잘 잡아놓은 자리인데 햇볕이 많이 드니까 빨리 폈습니다. 아우, 이 벌들이 일하는 거 봐. 아, 진짜 큰일 났다. 벌들이 너무 많이 일을 해주어 가지고 이게 지금 이제 가을이 되면은 씨앗으로 지금 이제 그 채취를 해서 제가 목단밭을 증식하는데 많은 도움을 줄 겁니다. 이거는 지금 원조 우리나라의 토종 목단이고요. 지금 키가 지금 한 1m가 넘죠. 이게 1m 넘겠죠? 저기 작가님, 1m가 넘지 않겠어요? 한번 이렇게 쫙 훑어서 그 배경을 좀 찍어주세요. 좀 많이 찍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포즈를 한번 잡아볼게요. 작가님, 피디님, 뒤돌아서서 이걸 좀 한번 꽃 모양을 좀 잡아주세요. 꽃 색상을. 색상 한 가지 한 가지씩 보여주고 싶어요. 자, 핑크입니다. 핑크. 아, 향기 너무 좋아요. 핑크입니다. 핑크색을 지금 보여드렸고요. 또 보자. 지금 이거는 화이트를 잡으러 갈게요. 자, 이 색은 화이트색이 저게 이쁜데? 이걸 잡아주세요. 근데 그 화이트라기 보기에는 약간 연분홍색? 연분홍색에 가까운 색이고요. 보이시죠? 연분홍색에 가까운 겁니다. 이거는 또 이제 그 핑크보다는 조금 더 진한 색. 핑크보다는 좀 진한 색이고요. 또 이거는 적색 목단으로 완전 적색입니다. 적색 색깔. 이거는 완전히 화이트에 조금 더, 이거 화이트 색상을 여기를 한번 더 잡아주세요. 화이트에 완전히 가까운 거가 조금 덜 잡히는데? 이거 화이트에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나오고요. 아이고 예뻐라. 저 색을 한번 잡았으면 좋겠는데. <clears throat> 색상, 이게 지금 벌이 수정을 지금 이렇게 씨앗이 되려고 이 꽃을 한번 잡아주세요. 색상이 지금 한 5가지 정도가 나오는데요. 부자목단 농장에 오심을 목단으로 부자 되세요.